오늘은 전사함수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그 전에 먼저 어, 함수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의역이 x고요. 어, a, b, c, 그 다음에 공역은 y, 일, 이, 삼, 사로 가는 함수 f의 개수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있다고 하면, 보통은 x에서 y로 화살표를 쏜다고 많이 하니까 이쪽에서 세려고 하는데 사실은 이쪽에서 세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A 옆에 동그라미, B 옆에 동그라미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리고요. 어, A와 대응되는 i를 여기에 써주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중에 A, B, C와 대응되는 애를 골라 써주시면 되는데, 음, 예를 들어 일, 일, 이 이렇게 쓰면 이건 A는 일로 대응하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화살표 그림으로 나타내보면 이렇게 B도 일로, 음, C는 이로 이런 함수가 됩니다. 그래서 함수의 개수를 구하라는 건 결국 이렇게 몇 개를 쓸 수 있느냐가 중요한 거고요. 이제 이렇게 쓸 수 있는 개수는 어, 여기 첫 번째 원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가 일, 이, 삼, 사 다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경우의 수가 네 가지. 마찬가지로 여기 두 번째 원에는 첫 번째 원에 예를 들어 첫 번째 원에 이를 썼다고 해보죠. 그럼 이를 썼을 때 두 번째 원에는 그거랑 상관없이 일, 이, 삼, 사 다 가능하니까 네 가지 경우가 되고요. 이 사이는 첫 번째 이를 썼을 때도 네 가지고, 이를 썼을 때도 네 가지고, 삼을 썼을 때도 네 가지고, 그래서 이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다 네 가지이기 때문에 곱하기를 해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함수의 개수는 사의 세제곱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전사함수의 개수를 본격적으로 구해 볼 건데요. 그 전에 먼저 전사함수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이 두 가지 있거든요. 어, 집합의 분할을 이용해서 전사함수의 개수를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구하는 게 아니라 사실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정의역은 일, 이부터 음, n까지 총 n개가 있고, 공역은 일, 이부터 k개가 있다고 해볼게요. 전사함수가 되려면 기본 전제는 k가 n보다 작거나 같아야 합니다. 그래서 어, 집합의 분할을 이용하는 방법은 집합의 분할이 에스엔케이, n개의 원소를 가진 집합을 k개의 부분으로, k개의 부분 집합으로 분할하는 경우의 수죠. 어, 이걸로 생각하는 방법은 먼저 여기 있는 애들을 어, 하나의 분할을 생각을 해볼게요. 분할이 정해졌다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일, 이가 이렇게 있고 또 이렇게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어쨌든 걔네가 총 몇 개가 되냐면 케이개가 이렇게 쭉 일렬로 있다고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러면 아까랑 똑같이 여기에다가 어, 여기 있는 일부터 케이까지를 쭉 쓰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 얘가 일로 대응된다고 하면 다른 애들은 일로 대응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중복을 허용하지 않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대응되는 애, 어, 얘랑 대응되는 애가 여기 있다고 하죠. 얘가 대응되는 애가 여기 있다고 하면 여기가 일이면 여기에는 일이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원래 숫자는 경우의 수는 케이개. 여기 일이라는 애가 만약 들어갔다면 두 번째 원에 들어갈 수 있는 경우는 이 중에 일이 빠지죠. 일은 안 되고 나머지 애니까 케이 마이너스 일 개. 그쵸? 여기는 또 뭔가 이렇게 들어갔겠죠, 하나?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케이 마이너스 이 개 이렇게 되고, 여기도 아까랑 같은 이유로 곱하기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어디까지 가냐면 일까지 가겠죠. 다 대응이 돼야 되니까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k 팩토리얼로 쓰기로 약속했으니까 하나의 분할이 결정이 되면 그때 k 팩토리얼만큼 이 함수가, 전사함수가 결정되는 경우의 수가 생기고요. 그 다음에 또 분할이 만약에 다른 분할로 바뀐다면 그때마다 k 팩토리얼이 똑같은 원리로 생깁니다. 그래서 여기도 곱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전사함수의 개수는 어, 이런 식으로 집합의 분할을 이용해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음, 전사함수의 개수를 구하는 또 다른 방법이 있는데요. 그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걸 하려면 먼저 포함배제의 법칙이라는 거를, 포함배제 원리라는 걸 알아야 되겠죠. 포함배제 원리는 어, 이런 겁니다. 집합이 여러 개가 얽혀 있을 때는 어, 사실은 거기에 원소의 개수를 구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원소의 개수를 구할 수 있는 일반적인 방법이 포함배제의 원리입니다. 포함배제 원리는 근데 특이하게 합집합의 개수를 빼는 게 아니고 합집합의 여집합의 개수를 빼죠. 그러니까 에이원 합집합 에이투 합집합, 어, 중학교 때는 보통 이거의 어, 개수를 셌다면 어, 실제 공식은 이거 여집합의 개수를 쓰는 공식을 주로 씁니다. 공식은요, 전체 집합 샘플 스페이스의 개수에서 어, 여기 여러 개 있는 집합들 하나하나마다의 개수를 다 빼주죠. 그러니까 전체 집합에서 일단 하나하나 집합의 개수를 다 빼주면 당연히 교집합에 있는 애들은 몇 번 더 빼줬겠죠. 다시 그걸 더해주고요. 이제 두 개짜리 집합들, 교집합들의 개수를 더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또 세 개짜리 집합은 더 많이 들어갔을 테니까 세 개짜리 교집합들을 다 빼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마지막에는 모든 집합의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빼주면 된다라는 게 포함배제 원리고요. 이 원리를 이용하려면 맨 왼, 맨 위에 있는 이 왼쪽에 있는 모양 있죠. 이 모양을 구하려고 하는 거니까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전사함수라는 말을 이 모양에 맞게 바꾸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요거 이제 드모르간 법칙을 쓰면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에이원의 여집합, 교집합, 에이투의 여집합, 교집합, 에이엔의 여집합입니다. 그래서 이제 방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전사함수는 정의가 뭐냐면 치역과 공역이 같은 거죠. 다른 말로 하면 공역에 있는 모든 원소가 치역에 포함되어야 합니다. 근데 그거를 이렇게 뭐뭐의 교집합, 교집합으로 표현을 한다는 얘기는 뭐도 돼야 되고 뭐도 돼야 되고 뭐도 돼야 되고죠. 그러니까 아까의 세팅에서 이 상황에서요. 일부터 n까지 있는 이 x에서 일부터 k까지 가는 y로 가는 상황에서 전사함수라는 건 정의어, 그러니까 공역에 있는 모든 원소 일부터 k까지가 걔네가 다 치역이어야 된다는 거죠. 그거를 뭐뭐도 되고 뭐뭐도 되고 이렇게 표현을 하려면 일도 치역에 포함되고 and 이도 치역에 포함되고 마지막 k도 치역에 포함되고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얘가 이 부분을 나타내야 되니까 당연히 얘하고 얘하고, 즉 에이원의 여집합이 일이 치역에 포함된다라는 뜻이죠. 그 얘기는 에이원을 우리가 어떻게 세팅을 하면 되냐면 에이원을 일이 치역에 포함되지 않을 사건이라고 세팅을 하면 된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면 당연히 에이아이는 i가 치역에 포함되지 않아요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러면 다시 아까의 세팅에 돌아가 보면 x는 일부터 n까지, y는 일부터 k까지 전사함수 f. 그러면 이제 에이아이를 저희가 어떻게 세팅했냐면 에이아이는 i가 치역에 포함되지 않는다 였어요. 자, sample space는 전체 함수의 개수니까 아까 했듯이 k의 n제곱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포함배제 원리에 따라서 하나짜리 집합들, 즉 에이원의 개수, 에이투의 개수 이런 걸 다 빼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에이원의 개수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원의 개수는 에이원의 의미는 뭐죠? 일이 치역에 포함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일이 치역에는 절대 포함되지 않으니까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는 어떨까요? 이에 대해서는 지금 아무 얘기를 안 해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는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고, 즉 공역이 이부터 y까지라고 생각했을 때의 함수의 개수가 바로 엔에이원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케이 마이너스 일의 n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근데 에이원이 이렇고 에이투도 똑같겠죠. 그러니까 케이 마이너스 일의 n제곱이 총 몇 개가 있냐면, 그쵸, 일부터 k까지 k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개짜리 집합, 교집합의 개수를 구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한번 에이원 교집합 에이투의 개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원이 일이 치역에 포함되지 않아요 이렇게 되고, 에이투는 이도 치역에 포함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일도 안 되고 이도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똑같습니다. 이도 없는 거죠. 그럼 이제 뭐부터 시작을 하냐면 삼부터 시작을 하겠죠. 얘의 개수는 지금 케이 마이너스 이 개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삼부터 케이까지는 포함돼도 되고 안 돼도 되니까 그냥 x에서 y로 가는 함수의 개수를 구하면 그게 바로 엔에이원 교집합 에이투입니다. 그래서 얘는 케이 마이너스 이의 n제곱이 되고요.
그럼 이제 여기서 결정하면 되는 거는 에이원, 에이투 교집합, 이렇게 생긴 애들이 총 몇 개가 있을까를 고민해 보면 되죠. 근데 우리가 아까 에이원, 에이투 이런 애들은 어디까지 있냐면 전체 에이케이개가 있습니다. 에이원, 에이투, 에이케이까지 있고요. 거기서 이렇게 두 개짜리 교집합들을 찾아낸다는 얘기는 그냥 두 개를 뽑는다라고 생각하면 되죠. 경우의 수가 같죠. 그러니까 얼마만큼 생기냐면 이만큼이 있을 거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 하나만 더 해보면 세 개짜리는 이만큼 있을 거고 일, 이, 삼이 빠졌을 때는 세 개 빼고 나머지 애들로 함수를 한 만큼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쭉 가는 경우가 바로 전사함수의 개수가 되고요. 이걸 시그마로 쓰고 싶으면 이제 규칙성을 찾아야 되거든요. 근데 시그마로 찾을 때는 이게 k choose 이니까 k choose 삼이고요. k choose 일이죠. 또 마침 얘가 k choose 일이고 그리고 이 앞에 일이 있다고 생각하면 일은 k choose 영입니다. 그래서 이게 시그마로 굉장히 예쁘게 표현이 되는데요. i는 영부터 k까지라고 하면 맨 마지막은 k니까 k choose 영, 일, 이, 삼 가는 부분에 i를 그대로 넣어주면 되죠. k choose i, 그 다음에 k 마이너스 i에 어, n제곱은 계속 그대로기 때문에 상수처럼 넣어주시고요. 플러스 마이너스가 교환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일에 i 혹은 i 플러스 일인데 i로 해놓고 해볼까요? 그러면 처음은 플러스 맞네요. 두 번째 일을 넣었을 때 마이너스 맞고요. 일을 한번 넣은 거 계산해 보면 k choose 일은 k 다 맞죠. 그래서 전사함수의 개수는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